어법상 틀린 것은 There is little doubt. 요거는 의심의 여지가 거의 없다라는 뜻입니다. little만 쓰면 부정, 앞에다 a를 붙이면 긍정. 근데 little만 썼으니까 의심의 여지가 거의 없다. 이렇게 해서 뭐가 의심의 여지가 거의 없냐면 We are driven by the sell by date. sell by date는 판매 유효 기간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판매 유효 기간에 의해서 driven 된다, 뭐 움직여진다, 영향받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Once an item is past that date 끊어주고 네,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 나왔죠? 여기부터는 주절입니다. 주절에도 주어 동사 나옵니다. 요거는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접속사, 어떤 품목이 그 날짜를 지나버리면, 그죠? 그것은 어디로 들어가? waste stream, 네, 그 폐기물, 쓰레기의 네, stream, 어떤 흐름 속으로 들어갑니다. 부사절에도 동사가 왔고 주절에도 동사가 왔죠? 동사 올 것 다 봤다. 그러니까 더 이상 동사 오고 싶어도 못 오니까 뭘 썼다? 분사 잘 써줬습니다. ing는 능동 분사라서 뒤에 목적어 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이 더욱더 뭘 증가시킨다? Carbon footprint. 탄소 발자국을 증가시킵니다. 일 번 괜찮네. 그 다음 remember 명령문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those items have 뭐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remember 뒤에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네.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왔습니다. 그죠? have traveled 여기다 표시할게요. 네. 자, 이러한 품목이 음, 벌써 이미 네, 뭘 얼마를 이동했다? 수백 마일을 네, 이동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동사 왔죠? 동사가 또 오면 어떻게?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내버려 두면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바꿔야 돼? 네. 문맥적으로 자연스러우면 우려면 to reach, 뭐뭐 하기 위해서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러한 품목들이 이미 얼마큼 이동했다? 수백 마일을 이동했다는 게요. 뭐 하기 위해서? 선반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 그죠? 물건 올려놓는 선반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래서 to reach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미 동사 왔으니까, 그지? 답은 이미 나왔고, 그리고 계속 once they go into waste. 자, 이러한 네, 품목들이 waste로 일단 또 들어가 버리면 they start. 자, 얘네들은 start 또 뭘 start해? 새로운 카본 네, 마일 여정을 시작합니다. 계속 탄소 배출을 하게 되는 거죠. 저 sell by date에 의해서 우리가 영향받다 보니. But 하지만 We all make our own judgment about sell-by dates. 우리 모두는, 그죠? 우리 모두는 우리 자신만의 판단을 내립니다. 뭐에 대해서? sell-by date에 대해서. 이게 무슨 말일까? Those, those는 people 대신에 쓰는 단어입니다. Brought up, bring up은 네, raised하고 똑같아요. Raised. Raise가 네, 기르다, 양육하다 이런 뜻이죠. 피피니까 길러진, 네, 양육된 혹은 뭐 자란 사람들입니다. During the Second World War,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자란, 성장한, 양육되어진 사람들은 are 괜찮죠? 주어가 people, those 복수니까 are를 써야지 is를 쓰면 안 되잖아. 네, 이, 이분들은 네, 종종 scornful of, 이거 뭐뭐를 경멸하는 건데요. 뭐를 경멸해? Terrible, 그 끔찍한 waste를 경멸합니다. 끊어주고 선행사 수식. 그들이 뭐라고 믿는? 그러한 경고가 조장한다라고 믿는 그러한 경고는 뭘 말할까? sell-by date가 되겠네. 그치? 괜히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조장한다라고 믿는, 그지? 그러한 이 끔찍한 waste를 경멸합니다. 이 경멸한다, 즉 되게 못마땅하게 생각한다는 얘기야. 왜냐면 이분들은 전쟁을 겪었던, 굉장히 없이 살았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지? 네. 그러니까 그렇게 막 쌓이는 terrible한, terrible한 waste가 못마땅한 거죠. 자, 이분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그분들만의 판단을 하는 거고. The manufacturer of the food. 자, food의 제조업자들은 네, 또 어떤 견해를 갖고 있냐면 네, when making or growing something, 뭔가를 만들거나 뭔가를 이렇게 grow, 이렇게 재배할 때 that, 네, that 이하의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 that은요, 어, 그 앞에 있는 이 view의 동격 접속사입니다. 동격 접속사. 그러니까 견해인데 그 견해의 구체적인 내용을 네, 설명해주는 네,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럼 뒤에가 완전해야 되겠죠? 접속사니까. By the time the product reaches the shelves. 그 다음에 요 that 뒤에 요거 건너뛰어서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 등장할 겁니다. 자, 이 제조업체들은 어떤 견해를 갖고 있냐면 by the time, 요거 뭐뭐 할 때쯤 product가 shelves 선반에 도달할 때쯤이면 네, 그것은 그, 잡, 그 상품은 has already been traveling for so many days and possibly many miles. 이미 상당한 날 동안, 그죠? 그리고 아주 많은 또 마일, 그지? 마일을 이미 이동해 왔다라는 네, 그러한 견해를 가지고 있죠.
그지? 네. 오는데 소요되는 그 시간과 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고 the manufacturer, 네, 그, 그, 네, 제조업체는 그런 다음에 뭐라고 decide, 결정, 판단을 내리냐면 제품은 can reasonably be consumed within say ninety days. 네, 합리적으로 무리 없이 소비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죠. 어, say 말한다가 아니라 네, 뭐 가령 구십 일 안에 이런 뜻입니다. 가령 구십 일 안에 소비될 수 있겠다. 그리고 네, 구십 일은 아니 구십 일 마이너스 so many days. 구십 일에서 얼마를 뺀 거요? 어, 그 traveling 이동하는데 걸린 그 상당한 날수를 뺀 것이 네, 뭘 내놓는다? sell-by date를 내놓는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내리는 거죠. 음. 그죠? 네. 계속. 그 다음에 but 하지만 whether it becomes toxic, 그것이 toxic, 네, toxic은 뭐 하는겨? 유독한 거죠. 그러니까 그 제품이 유독해지는지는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접속사입니다. 요거는 네, 명사절을 이끌면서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얘가 동사고요. 네. 그러니까 그것이 네, toxic한 상태가 되는지 아닌지는 네, something보다 끊어주고 수식 네, 개개인이 네, 판단할 수 있는 네, 그러한 것이다. It would seem to make sense not to buy large packs of perishable goods. 여기까지. 가주어 진주어네. 가주어는 it이고 진주어는 여기부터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끊습니다. Make sense는 이치에 맞다죠. 자, 이치에 어, 맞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Not to니까 뭐 하지 않는 것이 large packs of 네, 커다란 묶음에 상하기 쉬운 상품을 안 사는 것이, 그죠? 네. 그것은 이치에 맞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네, 하지만 non-perishable items, 안 상하는 네, 물건들이야 뭐 may become cost effective, 비용 효율적이 될 수도 있겠다. 그죠? 네, 이렇게 마무리 어, 짓고 있네요. 답은 네, 나왔습니다.